러너스 하이 소설을 위한 작은 이야기, 오늘은 드디어 사십 번째로 생활 속 피크코리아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창하게 국가적으로나 또 뭐 사회 전체를 가지고 리더십을 발휘한다는 이야기는 어쩌면 그냥 공연불로 그칠 수 있는데, 바로 주변에 가족, 친구, 직장 동료들을 상대로 진짜 설득이 가능한가? 또 생활 안에서 우리가 말하면서 행동하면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설득은 사람들로 하여금 변화를 유도하는 행동일 텐데, 실제 그게 말로만 그냥 뭐 던져가 될 일은 절대 아니죠. 그래서 정말 진정해서 우러나는 의지와 실천, 이런 걸 계속 그 담아낼 때 사람들은 서서히 변화의 가능성을 보이고, 실제 또 변화의 가능성이 보이더라도 나중에는 또 원상회복 되는 경우도 많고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설득 포럼에서 제가 한 십 년 넘어 있으면서 설득이 가능한가? 이런 회의를 많이 느끼곤 했는데, 그래도 결론은 설득이 가능하다. 특히 우리 주변 사람들을 정말 감동으로 또 꾸준히 몸소 실천하면서 모범을 보여주고 그래야 하면 변화가 이루어지고, 또 말로만 번지르하게 꼬셔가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정성으로 승부를 걸면 설득은 가능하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크코리아 캠페인 하면서도 거창한 뭐 거대 담론으로 막 그 공공기관이나 기업 씨이오들 상대로 하는 그런 뭐 변화관리, 위기 관리 프로그램으로 하는 피코 캠페인이 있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바로 생활 주변에서 우리 몸소 자주 부대끼는 그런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을 실제 설득하고 또 행복한 변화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게 진짜 값어치 있는 일이 아닐까.
가랑비에 옷 젖듯이 또 그 물방울 하나가 똑똑똑 떨어져가 처마 밑에 계속 그 물방울이 떨어져가 밑에 홈이 패이고 또 그게 계속 쌓이고 쌓여서 개울물이 강으로 또 강이 바다로 그림에 나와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계속 끊임없이 몰아치고 또 쌓이고 쌓이면 거대한 물길이 바뀌고 또 이렇게 폭포로 흘러내리는 나이아가라 폭포도 오랜 세월 동안 실제 물이 떨어지는 위치가 조금씩 변한대요. 예전에 뭐 십 년 전, 백 년 전 폭포가 아니라 계속 이 폭포수 떨어지는 위치가 바뀐다는 것도 참 인상적이었는데, 실제로 우리 세상의 변화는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또 변화도 다양한 곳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설득이 가능하다라는 전제하에 생활 속 리더십의 그런 모습으로 꾸준히 일궈내는 그런 노력들이 쌓이고 쌓여 폭포가 물이 떨어져가 지형이 바꾸는 그런 것처럼 계속 끊임없는 노력, 진짜로 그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런 게 진정한 변화를 일궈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피크코리아 이래가지고 산 봉우리, 산 정상만 막 그 찾아다닐 게 아니라 낮은 구릉, 여기에도 오르막 내리막이 있지 않습니까? 북한산둘레길, 또 제주올레길, 또 서울둘레길 이런 데도 다녀보면 계속 그 길 가다가도 오르막 내리막을 끊임없이 반복하게 되는데, 우리 생활 안에서는 늘 정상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늘 바닥만 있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오르막 내리막이 연속적으로 펼쳐지는데, 우리가 생활 안에서 조그마한 목표라도 하나 정해놓으면 그 여정이 바로 우리 변화의 과정이고, 또 목표를 정하면서 한 발 두 발 뚜벅뚜벅 내딛는 그 길이 바로 피크코리아의 길이다 라고 생각하면 피크코리아가 바로 주변의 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멀리 그 백두산, 에베레스트 산 뭐 이런 멋진 그림 속의 산이 아니라 바로 주변에 야산이라도 또 아니면 동네 서식지 근처 산책길에서도 계속 걸으면서 심신을 단련하고 또 생각도 정리하고 그런 과정에서 집 또 가정에서의 화목한 가족 생활을 견인하기 위한 가장의 리더십 등 생활 속에 지도력을 발휘하는 그런 계기가 바로 생활 속 피크코리아 리더십이라고 저는 개념을 잡아가 우리 바로 내 서식지에서 내 생활 속에 그런 게 발현되도록 하는 과정들이 진정한 피크코리아 리더십의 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고 큰 목표라고 정해놓으면 사실은 그거는 그냥 그림의 떡으로 비치는 경우가 많은데, 바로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동네 산을 오르내리면서 또 한강변을 걸으면서 서울둘레길을 걸으면서 오르막 내리막 하면서 정점 또 그리고 자기 산적한 과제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는 이런 게 바로 생활 속 피크코리아의 진정한 리더십이 아닐까 싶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 안에서 이런 피크코리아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런 노력들을 꾸준히 좀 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결국 사람의 문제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조직이든 국가든 하나의 사회 시스템이든 사람 사이의 갈등 조율이 가장 큰 관건인데, 조그마한 알력이나 또 사소한 말다툼으로 틀어지고 감정상하고 빈정상해가 말도 안 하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갈등은 사소한 데서 빚어진다라는 말처럼 먼저 인사하고 먼저 말 걸고 먼저 좋은 뜻으로 선의를 베풀어가 최대한의 포용 정신으로 작으나 크나 내 동무라는 마음으로 행복한 변화를 조금씩 조금씩 실천해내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 일상의 생활 속 리더십, 특히 피크코리아가 생활 안에 뿌리박은 그런 노력의 일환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가 지난 칠월 이십오일 날 백두산 투어를 갔는데 조그마한 손팻말을 만들어 가지고 백두산에 왔다라는 인증샷을 찍으려 했는데 중국의 공산당하고 정부에서 이 이념적인 갈등 이슈 이런 게 좀 겁이 나서 그런지 이 펼침막, 손팻말 이런 걸 절대 못하게 하는데 저희는 조그만한 걸 하나 들고 가가 못하게 하니까 밑에서 이렇게 입구에서 백두산 투어 기념으로 이렇게 펼침막을 내놓고 사진 한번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사소하게 조그마한 노력들이 쌓이고 쌓이고 또 의견 표출하고 이러면서 거대한 변화의 물꼬가 트이는데, 이걸 이제 막는 순간 사람들은 동력이 이제 잃어가겠죠. 그래서 민주주의라는 게 그래서 저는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저희 백두산 여행팀들이 대학 때부터 이래 만난 학생의 간부들 일행이었는데요. 그런 조그마한 인연들이 자꾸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큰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소한 데서 출발하는 정말 작은 감정의 문제까지도 우리가 챙겨주고 다독거려주고 안아주고 끌어안아가 함께 어깨동무하고 갈 수 있는, 그야말로 작으나 크나 내 동무라는 마인드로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또 신영복 선생님 여럿이 함께 이런 글귀가 아주 인상적인데요. 결국은 오래 가려면 함께 해야 된다라는 그 전제는 저는 목숨 걸고 믿고 있습니다. 왜? 마라톤 뛰다 보면 그걸 많이 느껴요. 저 혼자서는 마라톤 풀코스 절대 못하는데 저는 딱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안양까지 안양천변으로 몇 번 걷고 달려서 여러 번 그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해봤는데 사십 킬로미터를 혼자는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춘천 마라톤을 풀코스는 여럿이 같이 뛰니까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함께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럿이 함께 행복한 변화, 작으나 크나 내 동무라는 생각으로 작은 관심거리 하나라도 서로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 보듬어 가면서 우리 생활 안에서 다독거려가 하는 것들이 더 소중하지 않을까. 그래서 피크코리아도 생활 속 리더십으로 자리 잡도록 계속 소단위별로 이런 과제들을 만들어가 캠페인을 벌여나가 볼 생각입니다. 순리에 따라, 생리에 따라 결국은 사람 사이의 관계가 만들어지고 또 그게 자연스럽게 흐름이 돼가 변화를 이끌어내곤 하는데 결국은 자연의 섭리겠죠. 태극기가 변증법적인 그런 태극순환의 원리를 담아가 태극기 만들어진 원리를 보면 정말 그 안에 우리의 그 민족적인 어떤 그런 역사적인 부분이나 생활적인 부분이 거기에 다 녹아들어 있는 것 같아요. 애정이 담긴 그런 관계, 미워도 완전히 거부하지 못하는, 한이 쌓여 있으면서도 또 흥이 폭발하는 그런 역설의 변증법적 모순 구조가 우리네 삶이고 우리 한민족이 그런 게 수많은 외침 안에서도 끊임없이 또 노력해가 재건해가 칠십 년 동안 지금 전쟁 이후에 이렇게 선진국 수준까지 올라간 거 보면 대단한 역사적인 동력이 아니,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자연의 섭리를 닮은 이런 역설적인 구조를 동력으로 삼아가 함께 호흡하면서 희노애락의 사이클도 공유해가면서 생활 속 피크코리아 리더십을 강화해 나가는, 결국은 돌고 도는 섭리, 자연의 그 태양, 지구, 달의 공전, 자전에 의해서 날씨나 기상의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비구름 만들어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만들어지면서 참 오묘한 질서, 극도로 추웠다가 극도로 더워졌다가 이 사이클을 반복하는 그 안에서 적절한 온도와 높이를 우리가 찾아가면서 생존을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인류의 역사고 또 한국 한반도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오천 년 역사의 숨결이 쌓여가 만들어진 우리네 삶이 바로 피크코리아 생활 속 리더십의 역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주유산천하면서 피크코리아 터닝포인트 리더십 훈련을 끊임없이 여강여목동, 강처럼 나무처럼 움직여 가지고 임옥상 화백의 여강여목 한겨레 칼럼에 그림판에 소개된 걸 보고 감명 깊게 저는 딱 새기고 있는데요. 여강여목에다가 움직일 동자, 여강여목, 동, 강처럼 나무처럼 움직이면서 자연과 함께 호연지기를 쌓으면서 산천을 오르내리면서 피크코리아 터닝포인트 리더십을 생활 속에 실천하는 이 그림 속 한반도 지도의 그 백두대간부터 한북정맥, 한남정맥, 낙동정맥으로 우리의 그 한반도 지형이 꼭 호랑이 등뼈부터 갈라지는 그런 모습들이 저는 참 이게 운명적인 자연의 호연지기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너무 이 애틋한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 우리 한반도의 산천을 호흡하면서 저는 피크코리아 터닝포인트 생활 속 리더십을 걷고 달리면서 충분히 쌓아갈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피크코리아 캠페인을 통해서 작으나 크나 내 동무, 구조나 실으나 내 시간, 내 선택, 내 운명이라는 긍정심리로 마틴 셀리그만의 긍정심리 피에이, E M E R, P positive의 P, Emerging 몰입의 E, 또 그 다음에 그 R, P E R M A, 그렇죠. P E R M A, Positive Engagement Relationship Meaning, 또 Accomplish, 그래가 P E R M A, 파마 리더십이라고 하는데, 그걸 저는 마틴 셀리그만의 긍정심리학에서 인용해가지고 저는 피크코리아의 생활 속 리더십은 긍정심리로 출발해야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긍정이 쌓이고 쌓여서 목표를 완수해내고 또 그게 동력이 돼가 더 나은 단계로 도약하듯이, 특히 저희 이러닝연합회 이상희 회장님 지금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돌아가셨지만 그 이천사 년 이러닝 법제정 한 그 기운을 받아가 지금 법제정 이십 주년 기념으로 제사십 회 이러닝 매치포인트에서는 인생 이러닝 공모전, 또 터닝포인트 리더십 이런 우수상 공모 이런 걸 통해서 다시 한번 이러닝 업그레이드의 장을 마련함과 동시에 계속 말씀드린 대로 피크코리아 리더십을 생활 속에 뿌리내리는 걸 올해 목표로 삼고 계속 그 정진할 생각인데요. 그 안에는 긍정심리학을 바탕으로 피이알엠에이, 파마, 마틴 셀리그만의 파마를 무기로 해가 계속 한 발 두 발 뚜벅뚜벅 나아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이러닝연합회가 이천이십사 년 울트라 러닝을 화두로 궁극의 학습을 지향하는 ultimate, 평생에 걸쳐 배우고 달리는 lifelong learning and running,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주도하는 transformation, 회복 탄력성을 살리는 resilience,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의 A, 이걸 영어 단어의 첫 글자를 따서 유엘티알에이, 울트라 러닝으로 예전 ubiquitous learning에서 울트라 러닝으로 새롭게 이천이십사 년 화두로 에이아이로 인한 대변혁의 시대에 생활 속 피크코리아 리더십으로 행복한 변화를 이루는 그런 노력들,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 공감은 지능이다라는 그런 화두를 등에 업고 생활 속의 공감을 일으키는 울트라 러닝으로 피크코리아 캠페인을 계속 그 한 발 두 발 내디뎌 우리 사회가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는, 진보하는 사회로 만들어 나갈 것을 여러분과 함께 선언해서 뭉쳐서 일궈 나가고자 합니다. 화이팅!